서울의 한 조용한 주택가, 늦은 밤. 거리는 어둠에 잠겨 있었고 간간이 들리는 바람 소리만이 적막을 깨뜨렸습니다. 이 시간 대부분의 사람들은 편안히 잠들어 있었지만 박서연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삼십육 세의 싱글맘으로 밤늦게까지 일하는 카페에서 막 퇴근하는 길이었습니다. 서연의 옆에는 그녀의 충실한 반려견 맥스가 있었습니다. 맥스는 세 살 된 셰퍼드로 서연에게는 가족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하지만 맥스는 단순한 반려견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은퇴한 경찰견이었고 여전히 뛰어난 감각과 훈련된 능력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서연은 피곤한 발걸음을 옮기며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녀의 마음 한구석에는 항상 불안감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혼자 키우는 어린 딸 지윤이를 생각하면 그 불안감은 더욱 커졌습니다. 하지만 맥스가 옆에 있어 그나마 안심이 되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어둠 속에서 갑자기 세 명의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술에 취해 있었고 위협적인 모습으로 서연에게 다가왔습니다. 야, 아가씨. 이 밤에 혼자 다니면 위험한데? 첫 번째 남자가 비틀거리며 말했습니다. 서연은 본능적으로 뒤로 물러섰습니다. 맥스는 즉시 경계태세를 취했지만 서연은 맥스를 진정시키려 했습니다. 그녀는 상황이 더 악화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그냥 집에 가는 길입니다. 제발 저희를 내버려 두세요. 서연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남자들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왜 이렇게 서두르시나? 우리랑 좀 놀다 가지. 두 번째 남자가 서연의 팔을 잡으려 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맥스가 행동에 나섰습니다. 그는 강력한 짖음과 함께 남자들 앞에 서서 위협적인 자세를 취했습니다. 남자들은 잠시 주춤했지만 곧 다시 용기를 내어 다가왔습니다. 야, 이 못생긴 개야, 꺼져! 세 번째 남자가 소리쳤습니다. 그러나 맥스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강렬하게 짖으며 서연을 보호했습니다. 서연은 공포에 질린 채 맥스의 목줄을 꼭 잡고 있었습니다. 상황이 점점 악화되어가는 그때 멀리서 경찰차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누군가가 이 상황을 목격하고 신고한 것이었습니다. 남자들은 당황하여 도망치려 했지만 맥스가 그들을 막아섰습니다. 경찰차가 도착하자 맥스는 즉시 자신의 특별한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그는 과거 경찰견 시절의 훈련을 떠올리며 정확하고 신속하게 범인들을 제압했습니다. 경찰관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한 경찰관이 서연에게 물었습니다. 서연은 떨리는 목소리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이 남자들이 저를 공격하려 했어요. 하지만 맥스가 저를 보호해줬어요. 경찰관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개군요. 혹시 특별한 훈련을 받은 건가요? 서연은 잠시 망설이다가 대답했습니다. 네, 맥스는 전직 경찰견이에요. 은퇴 후에 제가 입양했죠.
이 말을 들은 경찰관들은 더욱 놀랐습니다. 그들은 맥스를 자세히 살펴보았고 그의 훈련된 모습에 감탄했습니다. 정말 놀랍네요. 이 개 덕분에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경찰관이 말했습니다. 서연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맥스를 꼭 안았습니다. 그녀는 맥스가 자신의 생명의 은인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사건 이후 서연과 맥스의 이야기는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지역 뉴스에서는 이 용감한 개의 활약상을 보도했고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서연은 수많은 인터뷰 요청을 받았지만 그녀는 조용히 일상으로 돌아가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서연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여성들의 안전과 반려동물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특히 혼자 사는 여성들에게 큰 위안이 되었습니다. 맥스 역시 영웅으로 떠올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보기 위해 찾아왔고 심지어 경찰서에선 그를 명예경찰견으로 임명하기도 했습니다. 맥스는 이제 단순한 반려견이 아닌 지역사회의 자랑이 되었습니다. 서연은 이 경험을 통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항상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살아왔지만 이제는 그것을 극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맥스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몇 주 후 서연은 지역 여성 안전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나누며 다른 여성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었습니다. 맥스도 함께 참여해 시범을 보이며 간단한 자기 방어 기술을 가르쳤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서연이 강연 중에 말했습니다. 우리 곁에는 항상 우리를 지켜주는 누군가가 있어요. 그것이 가족일 수도, 친구일 수도, 혹은 맥스 같은 충실한 반려동물일 수도 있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서로를 지지하고 보호한다는 것입니다. 서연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녀의 강연을 들은 한 여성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저도 항상 두려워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용기를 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 경험은 서연의 딸 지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어린 나이였지만 지은은 엄마와 맥스가 얼마나 용감한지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학교에서 자랑스럽게 이야기했고 친구들은 모두 부러워했습니다. 우리 엄마랑 맥스는 진짜 영웅이에요. 지은이 친구들에게 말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서연과 맥스의 이야기는 더 큰 변화를 이끌어냈습니다. 지역 정부는 여성 안전을 위한 새로운 정책을 도입했고 은퇴한 경찰견들을 활용한 안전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서연은 이 프로그램의 자문위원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도시를 모두에게 안전한 곳으로 만들 것입니다. 시장이 기자회견에서 말했습니다. 서연 씨와 맥스의 용기가 우리에게 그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한편 서연을 공격했던 남자들은 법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재판 과정에서 자신들의 잘못을 깊이 뉘우쳤고 서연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했습니다. 서연은 그들을 용서했지만 동시에 이러한 범죄가 다시는 일어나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진정으로 반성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서연이 재판정에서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 사회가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서연의 카페 동료들도 그녀를 지지했습니다. 그들은 늦은 밤 귀가하는 직원들의 안전을 위해 새로운 정책을 만들었고 서로를 보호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서연 씨 덕분에 우리 모두가 더 안전해졌어요. 카페 매니저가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서로를 더 잘 살피고 있죠. 맥스 역시 변화를 겪었습니다. 그는 이제 단순한 반려견이 아닌 지역사회의 수호자로 인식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볼 때마다 미소 지었고 아이들은 그와 사진을 찍기 위해 줄을 섰습니다. 서연은 이러한 관심이 부담스럽기도 했지만 동시에 감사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에 기뻤습니다. 맥스와 저는 그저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을 뿐이에요. 서연이 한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힘이 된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몇 달 후 서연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책을 출간했습니다. 맥스와 나, 용기와 희망의 이야기라는 제목의 이 책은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책 출간 기념회에서 서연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이 책은 단순히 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서로를 얼마나 사랑하고 보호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죠. 맥스는 저에게 영웅이지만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영웅이 될 수 있습니다. 서연의 이야기는 전국으로 퍼져나갔고 그녀는 여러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한 유명 토크쇼에서 진행자가 물었습니다. 서연 씨, 그날 밤 이후로 삶이 어떻게 변했나요? 서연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대답했습니다. 제 삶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항상 두려움 속에서 살았지만 이제는 제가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가 얼마나 따뜻한지도 깨달았죠. 맥스 역시 유명인사가 되었습니다. 그는 여러 동물 보호 캠페인의 얼굴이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의 용기에 감명을 받아 유기견 입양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서연의 딸 지은도 큰 변화를 겪었습니다. 그녀는 학교에서 동물 보호 동아리를 만들었고 친구들과 함께 지역 유기견 보호소를 돕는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엄마와 맥스가 저에게 가르쳐 준 거예요. 지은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일로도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걸요. 서연의 이야기는 법률 개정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국회에서는 여성 안전과 동물 보호에 관한 새로운 법안이 발의되었고 서연은 국회 청문회에 참석해 증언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더 안전하고 따뜻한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서연이 청문회에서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우리 각자의 작은 용기에서 비롯됩니다. 일 년 후 서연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비영리 단체를 설립했습니다. 희망의 발자국이라는 이름의 이 단체는 위기에 처한 여성들을 돕고 유기동물 입양을 장려하는 활동을 펼쳤습니다. 단체 설립 기념식에서 서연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저는 그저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맥스와의 경험을 통해 우리 모두가 얼마나 특별한 존재인지 깨달았어요. 이제 저는 그 특별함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서연의 단체는 빠르게 성장했고 전국 각지에서 자원봉사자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들은 위기에 처한 여성들에게 쉼터를 제공하고 자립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또한 유기동물 보호소와 협력하여 반려동물 입양을 돕고 동물 매개 치료 프로그램도 진행했습니다. 한날 서연은 자신의 단체를 통해 도움을 받은 한 여성으로부터 편지를 받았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서연님, 당신과 맥스의 이야기는 제 인생을 바꾸었습니다. 저도 얼마 전 위험한 상황에 처했었는데 당신의 용기를 떠올리며 싸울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저도 유기견을 입양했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은 희망이에요. 당신이 우리에게 준 선물처럼요. 이 편지를 읽은 서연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이 다른 이들에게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다주고 있다는 사실에 감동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서연과 맥스의 이야기는 영화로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영화는 큰 성공을 거두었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용기를 전했습니다. 영화 시사회에서 서연은 말했습니다. 이 영화가 단순한 오락거리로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가 일상에서 작은 영웅이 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맥스는 나이가 들면서 점점 활동량이 줄어들었지만 여전히 서연과 지훈에게 큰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그의 눈빛만으로도 그들은 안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서연은 종종 그날 밤을 떠올렸습니다. 무서웠던 기억도 있지만 그보다는 맥스의 용기와 충성심, 그리고 그 이후 변화된 삶에 대한 감사함이 더 컸습니다. 맥스, 넌 정말 특별한 친구야. 서연이 맥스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네가 아니었다면 지금의 나는 없었을 거야. 맥스는 그저 꼬리를 흔들며 서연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여전히 그날 밤의 용기와 결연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서연의 이야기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자신의 경험을 나누며 다른 이들에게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맥스는 이제 노견이 되었지만 여전히 서연과 지은의 삶에서 중요한 존재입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방식으로 영웅이 될 수 있다고. 그리고 때로는 가장 예상치 못한 순간에 가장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우리의 용기가 빛을 발한다고 말입니다. 서연, 맥스, 그리고 지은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매일 새로운 도전에 직면하고 그것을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삶은 우리에게 희망과 용기의 의미를 일깨워줍니다. 그리고 우리는 알게 됩니다. 진정한 영웅은 화려한 능력이나 특별한 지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서로를 위해 용기를 내는 평범한 사람들 속에 있다는 것을. 서연과 맥스의 이야기는 바로 그런 평범한 영웅들의 이야기입니다. 서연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그녀의 비영리 단체 희망의 발자국은 전국적으로 확장되었습니다. 그들은 더 많은 위기 여성들을 돕고 더 많은 유기동물들에게 새로운 가정을 찾아주었습니다. 한편 맥스는 점점 나이가 들어가면서 건강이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서연과 지은은 그를 위해 최선을 다해 돌보았지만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서연은 맥스가 평소보다 기운이 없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즉시 맥스를 동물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죄송합니다, 서연 씨. 수의사가 말했습니다. 맥스의 상태가 많이 좋지 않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를 편안하게 해주는 것뿐이에요. 서연은 눈물을 흘리며 맥스를 안았습니다. 맥스, 넌 정말 훌륭한 친구였어. 네가 우리 가족의 일원이 되어줘서 너무 고마워. 며칠 후 맥스는 서연과 지은의 품에 안겨 평화롭게 눈을 감았습니다. 그의 죽음은 많은 사람들에게 슬픔을 안겼습니다. 지역신문은 맥스의 삶과 업적을 기리는 특별 기사를 실었고 많은 사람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추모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맥스의 장례식은 작지만 의미 있게 치러졌습니다. 서연과 지은, 그리고 희망의 발자국 회원들이 참석했고 지역 경찰서에서도 대표를 보내 맥스의 공로를 기렸습니다. 맥스는 단순한 개가 아니었습니다. 경찰서장이 말했습니다. 그는 우리 지역 사회의 영웅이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었습니다. 맥스의 죽음 이후 서연은 잠시 슬픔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곧 맥스의 유산을 이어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희망의 발자국을 통해 은퇴한 경찰견들을 입양하여 위기 여성들의 보호견으로 활용하는 새로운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맥스가 우리에게 준 사랑과 보호를 다른 이들에게도 전하고 싶어요. 서연이 프로그램 발표회에서 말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더 많은 여성들이 안전을 느끼고 더 많은 개들이 새로운 삶의 목적을 찾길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많은 은퇴 경찰견들이 새로운 가정을 찾았고 그들은 맥스처럼 자신의 가족을 지키는 수호자가 되었습니다. 지은도 성장하여 대학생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어머니의 뒤를 이어 사회복지학을 전공하며 주말에는 희망의 발자국에서 자원봉사를 했습니다. 맥스와 엄마가 저에게 가르쳐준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과 용기예요. 지은이 말했습니다. 저도 그 가르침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어요. 서연의 이야기는 책으로 출간된 지 오 년 만에 백만 부 판매를 돌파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교과서에 실리기도 했고 많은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용기와 희망에 대해 가르칠 때 인용되었습니다. 서연은 종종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해 자신의 경험을 나누었습니다. 그녀는 항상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맥스가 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위해 용기를 내고 사랑을 나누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영웅의 모습입니다. 십 년이 지난 후 서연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했습니다. 그녀는 여성 안전과 동물 복지를 주요 공약으로 내세웠고 많은 시민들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저는 정치인이 되려는 것이 아닙니다. 서연이 선거 유세에서 말했습니다. 저는 그저 우리 사회를 조금 더 안전하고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고 싶을 뿐입니다. 맥스가 저에게 그랬던 것처럼요. 서연은 당선되었고 국회에서 여성과 동물의 권리를 위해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녀가 발의한 맥스법은 반려동물의 권리를 크게 향상시켰고 동물 학대에 대한 처벌을 강화했습니다. 지은도 어머니의 뒤를 이어 희망의 발자국을 이끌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어머니의 유산을 계승하면서도 새로운 아이디어로 단체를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한편 서연을 공격했던 세 남자 중 한 명인 김철수는 출소 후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서연과 맥스의 이야기를 듣고 깊은 반성을 하게 되었고 결국 희망의 발자국을 찾아가 자원봉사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저지른 잘못을 되돌릴 순 없지만 앞으로는 다른 이들을 돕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김철수가 서연에게 말했습니다. 서연은 처음에는 그를 경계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진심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녀는 김철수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기로 결심했고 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용서와 화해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희망의 발자국은 점점 더 큰 영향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전국 각지에 지부를 설립하고 더 많은 위기 여성들과 유기동물들을 도왔습니다. 서연의 이야기는 이제 한국을 넘어 세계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서연은 유엔 여성인권회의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전 세계의 지도자들 앞에서 자신의 경험과 희망의 발자국의 활동을 소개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서연이 연설에서 말했습니다. 한 사람의 용기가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다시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서연의 연설은 큰 반향을 일으켰고 여러 나라에서 희망의 발자국과 유사한 단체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서연은 이러한 단체들과 네트워크를 형성하여 국제적인 협력을 추진했습니다. 한편 지은은 대학원에 진학하여 동물 매개 치료에 대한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맥스와의 경험을 바탕으로 동물들이 어떻게 사람들의 정신 건강을 개선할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이 있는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맥스는 우리 가족을 구했어요. 지은이 말했습니다. 저는 다른 동물들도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치유자이자 보호자가 될 수 있어요. 서연의 나이가 들면서 그녀는 점점 더 많은 시간을 회고와 성찰에 할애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두 번째 책을 썼습니다. 우리 모두의 맥스라는 제목의 이 책에서 서연은 일상 속 영웅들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수많은 맥스가 있습니다. 서연이 책의 서문에 썼습니다. 그들은 화려한 영웅은 아닐지 모르지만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고 우리에게 용기를 줍니다. 이 책은 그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담은 것입니다. 서연의 두 번째 책 역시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책을 읽은 사람들은 자신의 주변에 있는 맥스를 찾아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서연이 국회의원 임기를 마치고 은퇴를 준비할 무렵 정부는 그녀의 공로를 인정하여 훈장을 수여했습니다. 수상소감에서 서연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훈장은 저 혼자의 것이 아닙니다. 이는 맥스와 함께 시작된 여정에서 만난 모든 분들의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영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서연의 은퇴 후 희망의 발자국은 지은의 리더십 아래 계속해서 성장했습니다. 지은은 어머니의 유산을 이어받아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했습니다. 서연은 이제 조용한 시골 마을에서 평화로운 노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녀의 집 마당에는 맥스를 기리는 작은 동상이 있고 그 주변에는 항상 꽃이 피어 있습니다. 매년 맥스의 기일이 되면 서연은 그 동상 앞에 앉아 옛 친구와 대화를 나눕니다. 맥스, 네가 준 용기 덕분에 우리는 이렇게 많은 것을 이룰 수 있었어. 고마워, 내 영원한 친구야.
그리고 그 순간 마치 맥스가 대답하는 것처럼 따뜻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서연은 미소 지으며 하늘을 바라봅니다. 그녀는 알고 있습니다. 맥스의 정신은 여전히 살아있고 그의 용기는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있다는 것을. 서연과 맥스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서 계속되고 있으며 우리에게 끊임없이 희망과 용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맥스가 될 수 있다고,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세상을 조금씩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다고 말입니다.